아우, 햇살이 너무 눈부시다. 내 외모처럼. 아, 내 손으로 햇살을 가려볼까? 다는 안 가려지네. 근데 얘는 왜 안 오는 거지? 햇살이 너무 눈부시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또 핫플을 제가 가봐야겠죠? 뭔가 이 냄새부터 이 발걸음조차 가벼워지는 그런 동네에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 제 오오티디는요, 러시아 불곰 스타일 포인트로 코뿌리 영감 스타일로 귀걸이. 아, 어쨌든 뭐 이 후광이 저한테 이렇게 비춰지네요. 역시 공주를 알아보는 법이군. 하지만 한 하늘에 두 가지 태양은 없다. 아! 기루공주님 안녕하세요. 공주 인사드립니다.
잠깐만. 아니, 지윤공주 지금 너무 늦게 온 거 아닌가?
원래 주인공은 늦는 법.
아니, 근데 오늘도 약간 또 이렇게 미니를 입었네, 치마를.
아, 저는 약간 미니멀리즘 추구자여가지고 미니 치마를 좋아해요.
아, 미니멀리즘.
오늘 좀 룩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전에 네. 어, 지난번에 지윤공주가 이렇게 입었던 뭔가 이런 느낌이었더라고.
네. 어, 트위드 느낌.
그래서 여기 그 재봉하는 친구한테 요것 좀 두 개 사가지고 이어서 하라 그래서 하나 만들어 왔네.
네.
좀, 어, 좀 비싸네.
어, 단추가 어, 없네요.
내 옷은 단추가 없네. 모든 옷이. 언제 터질지 모르니까. 무용지물이지.
아, <laughs> 그래요?
어, 근데 더워 죽겠는데 이제 좀 이동할까?
아, 그러면은 오늘은 또 제가 우리의 플랜을 좀 짜왔잖아요.
아, 맞아. 음, 근데 여긴 뭐 아무것도 없는데.
저희가 다 공주잖아요. 뭐 아무데나 갈 수는 없으니까 대한민국의 가장 핫플 강남권.
그렇지. 맞아요. 오. 아, 그럼 여기가 어디지?
여기는 선릉.
아, 선릉이라는 곳이구나. 그럼 뭐 어딜 갈 건가?
네. 그건 모르겠어요.
어, 여기 마냥 앉아있을 셈인가?
음, 뭐 그럴 순 없으니까 뭐 그냥 돌아다니다가 끌리는 곳 가시죠.
어, 돌아다녀? 좋다. 가보지.
하,
데리야끼 소스 냄새가 아까부터 났는데 이게 어느 집에서 나는 건지. 준비를 하나도 안 해온 거잖아, 지금. <laughs> 그냥 보면서 가자는 거잖아.
원래 느낌대로.
맞아, 필이야.
네. 어,
청국장은 뭘까?
뭐 원하시는 거 어디든.
좀 우리가 조금 더 나가서.
어, 맛있는 냄새.
음.
어, 여기 어때요?
여길 들어가 보면 되는 건가?
아, 잠시만요, 공주님.
네.
야, 뭐해? 준비 안 해?
아, 그치.
어.
어쩐지 이게 안 깔려 있더라.
공주님, 제가 오시는 건데 준비해야죠.
아, 어. 자, 일단 들어갈게요.
들어가시죠. 네.
저부터.
어, 여긴 마중을 안 나와 있어. 뭐 하는 건가?
아, 아, 레드카펫을 충분히 즐기는 중입니다.
뭐 하는 건가? 아, 계속 즐기게 난 먼저 들어가겠네. 오!
음, 파리 냄새.
어. 우리 집 그 변소에 있는 뭐 그런 등?
음. 확실히 뭔가 프랑스에 유학 온 듯한 느낌?
어. 오빠가 백은 못 사줘도 냉삼은 내가 사. 또 메뉴라는 게 있네. 근데 우리가 이거는 좀 사장님한테, 그 주인장한테 물어봐서 해볼까?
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주인장 이리 오너라.
어?
공주님들 bonjour.
어,
어?
네, 안녕하세요.
봉수.
Bonjour.
예, 안녕하세요.
아이, 파리스케?
네. <laughs> 무슨,
<laughs> 바리스타.
아, 파리, 파리 사람인가요?
예. 아, 저는 국내 사는 한국 사람이고요.
어,
네.
어,
네,
믿음직스럽네요.
국내산.
예.
믿음직스럽죠.
어, 그러니까.
선생님, 근데 제가 메뉴를 봤는데 일반 냉삼집하고 다르게 바게트랑 스튜가 있단 말이죠?
와우, 프랑스.
네, 네.
오, 진짜 프랑스 같은데 어떻게 이 냉삼이랑 접목시킬 생각하신 거예요?
스위스 호텔 경영에서 부전공으로 이제 프랑스 요리랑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네.
어, 와.
토마토 스튜랑 이제 바게트 빵이랑 저희 한식 냉삼이랑 좀 접목시켜서,
어,
어쩐지.
예, 그래서,
그 약간 먹고 자고를 다 배우신 분이네. 어, 그런 사람, 사람 나쁜 사람 없더라고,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요리 경영 프로그램에 출전해서 그 마스터셰프 코리아라고요.
예. 헉! 어, 어디, 어디요?
<gasps> 마쉐카!
되게, 우와, 거기를 지원을 하신 거예요?
예, 일 차 합격하고 이 차까지 되고 그때도 프랑스 요리로 붙었습니다.
아, 프랑스 요리로?
와우!
아, 일단 그럼 한상 좀 가져와 보게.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마쉐코. 어우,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아니. 오, 어머, 어머, 어머.
와! 와!
어머.
비주얼이, 야, 이건 찍어야 돼.
와, 이건, 이건 약간 그 애프터눈 티 이런 느낌인데? 고기로 다 돼 있으니까 너무 이쁜데, 그림이?
빛깔이 너무 좋아요.
와.
준비 좀
아,
네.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우.
어, 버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버터. 오. 아, 이렇게 버터만 보면 침이 넘어가. 오, 맛있겠다.
대차돌은 그 돼지 뽀랑정입니다.
돼지 꼴 항정?
네, 볼입니다. 볼살.
아, 볼!
예, 볼살을
볼!
어.
이게 특수 부위라 약간 꼬릿한 냄새가 날 수 있는데 선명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신선한 거라서.
음. 소차돌은 들어봤어도 돼지차돌은 또 처음 들어봐가지고. 그 서양 찌개 여기다 놔야 되나?
토마토 스튜 나왔습니다. 네.
와!
그리고 원래 토마토 소스는 좀 되직해야 되는데, 네, 아닙니다.
돼지요?
되직해야 되는데 <laughs> 이거는 또 술, 예, 술 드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조금
네, 걸죽이라고 표현해 주세요, 사장님. 네. 어.
어.
양이 좀 있습니다.
음식은 딱 진짜 서양 향이 확 프랑스 향이 나고.
와.
어.
와.
어, 사장님 고기 뒤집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사장님 고기 뒤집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약간 멀치시네요.
그리고 후추하고 그 핑크 솔트 좀 뿌리시면은 더 이제 맛이 좋거든요.
아, 후추 있어야죠. 어. 어, 일단 스튜 한번.
에피타이저로.
기름이 먼저 먹고. 와.
스튜에 플레인이 있다면 이런 느낌.
음.
맛있죠?
와.
와, 뭐라 해야 되지? 토마토 파스타 찌개 같아요.
오.
이 파스타에 꾸덕한 느낌이 없고 스튜에 플레인이 있다면 이런 느낌.
점도는 고추장찌개 느낌이고 조미료 이런 거보다 정말 토마토, 토마토라 되게 이국적이면서 맛있네.
음.
아, 이제 어, 셀프로 드시면 됩니다.
아,
아, 이제 우리한테 시키는군.
네, 네, 감사합니다.
먹여주는 것까지 해주실 줄 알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먹어볼까? 음.
맛있어.
오. <laughs>
Ti amo.
어, 띠암.
Ti amo.
와.
맛있어요. 이 부위가 잘하면 꼬릿한 냄새가 날 수 있다 했는데 하나도 안 나요.
음.
맛있어.
볼살이라는 거를 좀, 좀 두껍게 먹어서 기름이 되게 없고 이렇게 얇게 하니까 뭔가 오일리하면서도 그 쫀득함은 또 살아있고 얇은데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 씹히는 맛?
맞아요, 맞아요.
어, 이거 맛있는데?
그리고 끝에는 약간 크리스피하고 안에는 좀 촉촉한 육즙이 있는?
음, 음, 음. 맛있는데?
얘랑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진짜 맛있어?
아니 진짜 샌드위치, 그 샌드위치 맛이, 안미 샌드위치 맛이 확 나요.
어.
아, 너무 웃긴데? 근데 어떻게 냉삼집에서 이런 맛이 나지?
오, 그래서
되게 맛있어요.
아, 음, 아, 음.
맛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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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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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기름을 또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오, 잘, 잘 닦이네.
음. 와.
김희상궁?
네, 공주님. 부르셨습니까?
아니, 김희상궁이 왜 남자가 된 거야? 아니, 김희상궁이 왜 남자가 된 거야?
뭐야?
좌천됐습니다.
좌천되고 좀 많이 먹었나 본데?
살이 많이 올랐네. 고기? 요거 쌈 한번 해줄까?
네, 좋습니다.
아니면은 그냥, 그냥 고기로 먹을래? 쌈, 쌈.
빵도 같이. 네.
원하는, 누가 보면은 뭐 내가 아랫사람인 줄 알겠네.
원하는 게 많네. 또 좌천되면 어디, 뭐가 되는 거지? 아, 네 시. 그럼 네 시는 진짜 네 시가 됐나 확인이 돼야 되는데 가능하겠나, 방송에서?
우리가, 어,
시간이 많.
손이 깨끗하네, 김이상궁. 아, 아니다.
어이구, 김희상궁이
거기, 거기까지만 씻게. 내가 손으로 집은 부분은.
수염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후추를 뿌린 줄 알았어, 여기. 맛 표현을 좀 제대로 해주게.
음.
일단 그 바삭한 식감과 그 감자 샐러드가 들어가니까 폭신폭신하면서 마지막 육즙이 팍!
어.
너무 맛있습니다.
어.
맛있나?
네. 김치.
이제 그만 가, 갔으면 좋겠는데 언제까지 먹을 셈이지? 이따가 또 한 점 주겠네.
아, 맛 표현 좋았네.
이거는 냉대 꽃살인가? 그죠? 그러니까 꽃살도 기존에 내가 아는 꽃살은 좀 동그란 그런 거였는데 이거 한번.
확실히 조금 더 두께가 있으니까 육즙이 더 가둬지면서 씹으면 터지고.
음. 삼겹이랑 목살의 중간 정도? 그러니까 목살의 담백함도 있으면서 삼겹의 고소하고 약간 오일리함도 있고.
오, 어, 좋은 것 같아요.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
음, 음.
맞아.
우리가 안 먹어본 게 삼겹살과 냉목살이 있네. 요거를.
빨리 익어서 좋다.
그러니까 고기가
저는 이번에는 좀 이렇게 야채 이렇게.
어, 삼겹은 쌈이긴 하죠. 음, 음, 음,
음, 쌈은 확실히 삼겹살이 음,
어. 근데 또 씹으면은 그렇게 막 얇아서 없어지는 느낌은 아니야. 씹으면 또 되게 쫀쫀하고.
맞아 맞아.
아, 그치. 이게 사실 메인이지, 냉삼이.
이 목살, 목살 한번 먹어볼게요.
목살. 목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왜냐면 루루는 또 약간 오일리한 걸 좋아하는데 목살은 약간 담백하니까 이 구운 김치를 이용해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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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치기 소리 났어요, 방금.
음. 와. 씹으면서 진짜 그 목살 김치찜 같았어, 지금.
음.
고기가 워낙 또 부드러우니까.
이게 김치가 진짜 맛있어.
음.
아, 목살을 맨 마지막에 먹어야겠다.
음.
그죠? 저는 목살이 one pick인데 기루공주님은 또 어떤 게 one pick이신가요?
맛있네. 어. 저는 일단 냉대차돌.
아, 차돌.
어, 왜냐면 모든 게 다 맛있지만 요거는 내가 여기서 처음 먹어본 거였는데 요거는 약간 쫀쫀하고 뭔가 근육? 약간 짱짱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훨씬 씹기도 좋고 뭔가 더 든든해지는 느낌?
음. 운동 많이 한 돼지 같은 느낌.
어, 맞아. 나랑은 다른 돼지 같은. <laughs> 그렇죠. 요런 돼지의 좀 높은 등급을 먹으니까 뭔가 다른 느낌은 있어. 확실히 더 쫀쫀하고.
근데 또 품격 있는 사람들이 품격 돼지를 먹는 거니까요.
품격 돼지. 그렇지. 오늘 돼지라는 말을 많이 하네. 음, 음, 프레쉬해.
음. Ti amo. 필수 코스죠? 업로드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핫플에서는
어,
빛깔 좋다. 공주들 파리에 가다.
바다.
품격 돼지.
다음은 어디 먹으러 가는 건가?
음, 다음은 아직 안 정했는데 우리 또 열심히 <laughs> 찾아보면 <laughs> 나오지 않을까?
아직, 아직도 안 정해. 그거는 지윤공주가 준비했다고 하기에는 너무 염치 없지 않나?
제 장점은 지역을 찾는 것입니다. 하지만 단점은 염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 아, 그러면 우리가 같이 찾아보면 되겠구나.
아,
그럼 또 내 맘대로 내가 가고 싶은데 갈 수 있는 거고.
가시죠, 공주님. 아주 아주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아주 좋구만.